네, 간만에 주말 농장을 왔습니다. 배추를 40포기 정도 심었는데, 세 포기인가 네 포기, 요런 데 죽었습니다. 죽었어. 죽고 나머지 것들은 뿌리를 내린 것 같습니다. 배추. 이것은 여기도 하나 죽었네. 올 가을에 김장을 담글 배추입니다. 김장을 담글 배추입니다. 여기는 죽었는 줄 알았더니 살았습니다. 여기도 배추. 배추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상추를 심었는데 심고 나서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하나도 안 났습니다. 그럼 뭔가를 다른 걸 심었는데 뭐 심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가지입니다. 가지. 가지 지난번에 비료를 잔뜩 줬더니 간만에 가지가 좀 달렸습니다. 따가지고 봉다리에 담았습니다. 요것은 여기 뭐 심었는지 모르겠는데 알타리 무하고 배추하고 당근을 가져왔는데 아마 그런 거 심은 것 같습니다. 여기 길바닥에 막 떨어졌네. 복골에 떨어졌습니다. 상추 이거 잘하면 먹겠는데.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몇 개 땄습니다. 몇 개. 그 다음에 이것은 갓입니다. 갓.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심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뭔가를 심었습니다. 저건 쑥갓이었는데 쑥갓 안 나고, 여기는 무를 심었습니다. 고라니가 막 밟았네. 아, 고라니 XX, 고라니 XX. 옆집 밭에도 배추를 심었습니다. 옆집 밭에도 배추를 심고, 여기도 무를 심고. 야, 이거는 뭐 박은 그냥 뭐 온 밭을 그냥, 야, 난리입니다, 난리. 야, 부추 엄청 좋은데 부추 안 따다 먹어요, 그냥. 부추 엄청 좋습니다. 이거 파, 오이도 있고, 오, 좋습니다. 오이도 있고, 저기는 풀밭입니다. 박이 막 저 안에 박 많이 달려 있는 것 같던데. 여기 또 가지를 심었습니다. 아, 가지 안 따다 먹네, 여기도. 가지. 호박이 하나 노랗게 익었습니다. 아, 이것은 하늘마입니다. 하늘마. 마. 호박이 지난번에 몇 개 달렸었는데 이런 게 비가 왔고 땅바닥에 붙어 있으니까 다 썩었어. 다 썩더라고. 하늘마. 물 빠짐이 잘 안 되는 것 같아. 요것도 하늘마. 하늘마 꽤 많이 달린 것 같아. 요구르트에 타 마시면 좋습니다. 요구르트. 하늘마. 그 다음에 옆집밭. 옆집밭. 열무. 열무인데 이 벌레 많이 먹어가지고. 호박. 호박입니다. 호박. 이것은 땅콩입니다. 땅콩. 고라니가 안 왔나? 땅콩 잎이 그대로 남아있네. 땅콩. 여기도 열무. 저기는 토마토. 토마토가 아직까지 잘 살아있네요. 여기는. 깻잎입니다. 깻잎. 깻잎. 배추. 상추 새로 심은 것 같습니다. 야, 많이 컸네, 상추가. 상추. 퍼! 퍼! 갓! 야, 저기는 가지가 엄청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, 이것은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. 고구마. 고구마 덩쿨이 뭐, 와, 여기 다 풀밭이야. 엉망진창 됐습니다. 뭐, 이쪽은 괜찮네. 오, 저기는 배추 많이 심었네. 김장하겠는데, 요게. 두 칸, 요쪽하고 저쪽하고 두 칸. 이것은 당근입니다. 당근. 당근. 가지를, 이파리를 다 쳤네. 하여튼 많이 달렸습니다. 가지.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뭔가를 심었습니다. 저건 비닐을 씌웠네. 비닐이란데 이건 모기장 씌웠네. 모기장. 야, 모기장 씌웠는데 정성은 엄청 들였는데 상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 모기장을 씌웠습니다. 벌레 들지 말라고. 벌레 먹으면은 약을 한번 치는 게 좋습니다. 약을. 야, 정성이네. 엄청 정성스럽게. 야, 참깨를 다 보네. 참깨 이거 베야 되는데 안 베가지고 아가리 다 벌었네 벌써. 다 떨어져갖고 못 먹겠네. 참깨 몇 포기 심었어. 야, 잘 됐는데. 아, 참깨입니다. 참깨. 야, 오, 가지 많이 달렸다. 야, 가지 좋습니다. 가지. 가지가 뭐 시커먼 게 그냥. 오, 맛있겠는데 이거. 가지 튀김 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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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 우리 집 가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. 가지를 우리도 가지를 꽤 많이 땄습니다. 어휴, 좀 보여줘봐. 예, 가지만큼 땄습니다. 먹을 만큼 충분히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